KBS는 윤석열 당선인의 자택과 지지자들의 모습을 현장 영상을 통해 라이브로 송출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홍선영과 똑 닮은 인물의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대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홍진영의 언니 홍선영, 참 말도 탈도 많았던 인물입니다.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동생 홍진영뿐만 아니라 다른 유명 연예인들보다 훨씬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한 비난이 이어졌지만 홍선영과 제작진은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이어트 특집, 웨딩 촬영 특집, 먹방 특집 등 제작진이 적극적으로 홍선영을 밀어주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동생인 홍진영이 2020년 12월 논문 표절 논란으로 인해서 자숙에 들어가면서 홍선영 역시 대중들의 시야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그간 예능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틱톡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활동에 나섰던 인물이었지만 이후엔 모든 SNS를 끊고 칩거에 들어갔는데요. 이 때문에 그녀의 근황에 대해 정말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곳에서 홍선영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바로 지난 9일 제20대 대통령 선거 개표 방송을 통해서였는데요. KBS는 윤석열 당선인의 자택과 지지자들의 모습을 현장 영상을 통해 라이브로 송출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홍선영과 똑 닮은 인물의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지인과 함께 핸드폰을 지켜보던 그녀가 카메라가 자신을 비추자 밝게 웃으면서 따봉을 표시하는가 하면 이어서 손가락으로 V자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헤어스타일부터 얼굴형 그리고 특유의 제스처까지 홍선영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는데요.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이 인물이 과연 홍선영 씨가 맞는지 말이죠. 일단 홍선영의 지인들에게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홍선영이 맞다. 오래전부터 보던 사이인데 왜 모르겠느냐. 우리도 방송을 보고 깜짝 놀랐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혹시 몰라서 관계자에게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관계자 역시 홍선영 씨가 맞는 것으로 알고 있다 라고 답을 해왔습니다. 흥미로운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홍진영의 논문 표절 논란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 비난이 가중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언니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었습니다. 미우새에서의 특혜 논란과 함께 홍진영이 없이도 단독으로 출연하는 홍선영의 모습에 비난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특히 논문 표절 논란 이후에 신곡 활동 과정에서 홍선영은 홍진영과 함께 음악방송 무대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바로 이 문제로 인해 엄청난 역풍이 불면서 결국 이들 자매는 동반자숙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사실 홍진영은 논문 표절 논란 이후 진지한 자세로 자숙에 들어간 인물입니다.
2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홍진영이 외부에 포착된 건 전참시에 함께 나왔던 매니저 축가를 위한 결혼식장이 전부였습니다. 그 외에는 좀처럼 포착되지 않으면서 그녀의 근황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그리고 제가 확인한 바로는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 홍진영에게 수차례 출연을 제의했지만 본인이 직접 양해를 구하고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유명 연예인인 동생이 아닌 언니 홍선영 씨가 개표 방송 라이브에 잡히는 기현상이 벌어진 것이죠. 사실 동생인 홍진영이 조용히 자숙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카메라를 바라보면서 V자를 그리는가 하면 마치 자신을 알아봐달라는 듯한 포즈를 취하는 그녀의 모습에 의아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홍진영의 언니가 직업이다 라고 불리는 홍선영 씨가 향후 동생과는 별개로 방송활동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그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